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 하늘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온라인 예배 캠페인, 아니다, 바른 예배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자, 예배를 드리기에 먼저 준비하고 또 마음, 또 몸, 또 성경책 이런 것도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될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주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예배를 시작할 때는 사도신경으로 시작합니다. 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또 예배를 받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우리 친구들을 보고 기뻐하실 수 있도록 오늘 예배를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자, 오늘은요, 우리를 대표해서 이지은 선생님께서 기도를 해 주실 겁니다. 자, 오늘은요, 어, 지은 선생님이 기도를 하실 때 우리 친구들도 특별히 더 집중해서 함께 기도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기도는 지은 선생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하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자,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지은 선생님 나오셔서 오늘 우리를 위해 또 이 예배를 위해 아동부를 위해 대표 기도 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며 그 기쁨을 누리는 아동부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하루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생각하면서 생활하는 우리 아동부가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어디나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그 다음 마가복음. 신약의 두 번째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좀 길죠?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를 대표해서 장윤석 선생님께서 읽어주실 텐데 우리 친구들도 윤석 선생님과 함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라고요? 마, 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장윤석 선생님 나오셔서 오늘 성경 봉독 해주시겠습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일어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자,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자, 지난주 우리는 어떤 말씀을 들었나요? 자, 지난주 어떤 주일이었죠?
종려주일이었습니다. 종려주일. 자, 종려주일은 어떤 날이었나요? 예수님께서 어디에 들어가신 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왜 그러셔야만 했을까요? 왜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을까요? 자, 왜냐하면 전도사님의 죄, 우리 친구들의 죄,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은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무엇을 흔들었나요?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어요. 종려나무가지. 왜 종려나무가지 흔들었죠? 어떤 뜻이 있길래? 종려나무가지는 영광, 기쁨, 승리 이러한 의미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뭐라고 외치면서 흔들었죠? 호산나 하고 외치면서 흔들었어. 자, 호산나는 무슨 뜻이야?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이러면서 흔들었다는 거죠. 자, 잘 기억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종려주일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고 끝이야? 아니죠. 다시 살아나실 예수님을 기다리자고 했었습니다. 자, 기억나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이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 네, 계란 먹는 날이 아니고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쁜 날일까요? 슬픈 날일까요? 기쁜 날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비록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기쁜 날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말했던 것처럼 한 주 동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오늘, 그리고 이 부활주일을 기다리며 보내자고 했었는데 기다리면서 보냈나요? 네. 이런 부활주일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까? 단순히 음, 부활주일은 계란 먹는 날이죠 라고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니죠. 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옛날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은 어땠는지, 사람들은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의 유월절 전날 예수님을 미워했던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어요. 그 사람들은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갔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다는 이유로 십자가에 달리는 벌을 받으셨어요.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뜨거운 햇볕 아래 손목과 두 발에 못이 박혀 물도 마시지 못한 채 나무에 매달려 있다가 결국 숨이 차서 죽는 무서운 형벌이었어요. 예수님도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죄 때문에 죽어야 할 우리 대신에 아무런 죄도 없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으셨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던 날 아침에 예수님께 말씀을 배우던 제자들이 무덤을 찾아갔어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 기름을 바르러 갔는데 이상하게도 무덤에 있어야 할 시신이 없어진 것이었어요. 여자 제자들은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씀을 들은 여자 제자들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무덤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천사의 말씀을 믿고 더 이상 죽은 자 가운데서, 즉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지 않았어요. 비록 예수님을 미워했던 사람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죽음조차도 예수님을 묶어둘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었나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부활주일을 기다리는 이유, 바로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 세상에 누구든지 아무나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자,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을 이기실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죠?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그 여자 제자들처럼 아, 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전에 죽었던 그 사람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성경 이야기를 들었잖아. 예수님 어떤 분이라고? 다시 부활하셨다고 성경에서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천 년이 지났지만 전도사님과도 함께하고 우리 친구들과도 우리 선생님들과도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과도 함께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 살다가 보면, 우리 친구들도 살다가 보면 어, 예수님이 나랑 같이 있는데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언제? 내가 아프거나, 내가 혼나거나, 공부하기 힘들 때, 친구랑 싸우고 화해를 잘못했을 때, 또 교회에 다닌다고 놀림받을 때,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 아, 예수님이 정말 계시고 나랑 함께 하시면 내가 행복에 가득 차야 되는데 어, 난 아닌데? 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죽음도 이기신 그 예수님께 어, 우리의 상황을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의 문제들을, 우리의 상황들을 누구한테 맡겨요? 죽음도 이기신 예수님께 맡기는 거죠. 자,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기쁜 소식이죠. 전도사님 슬픈 소식이 아니라 기쁜 날이라 그랬어요. 이 기쁜 날, 기쁜 소식을 여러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러면서 최소한 두 명에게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은 꼭 만나지 않아도 전화로도 할 수 있고 문자로도 할 수 있고 카톡으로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참 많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엄마 아빠 안 되고요. 네, 우리 가족 안 돼요. 대신 교회를 다니지 않는 가족은 돼요. 네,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가족은 괜찮아요. 또, 또 누구? 여러분이 생각하는, 생각나는 그 사람에게 전달하면 됩니다. 뭐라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누구 안에 살아계시다고? 전도사님 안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안에, 네, 선생님들 안에, 우리 모두 안에 살아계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계신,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믿는 오늘의 부활주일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알겠죠? 네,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부활주일이 어떤 날인가요? 하고 물어봤을 때 잘 대답해 주세요. 네, 전도사님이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디 갔죠? 네. 자, 말씀 읽기표 오늘을 끝으로 이거는 다 칠해졌어요. 자, 그래서 다 칠한 것을 보내주세요. 카톡으로 또 문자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사십 일 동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칠했잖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도 칠했고 선생님들도 칠했어요. 칠했, 칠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칠한 것들 우리가 보고 또 어? 전도사님은 언제 빼먹었네? 어? 선생님은 언제 빼먹었네? 이러면서 서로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도 미션북이 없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기쁜 날이기 때문에 대신 두 명에게, 두 명, 최소 두 명에게, 교회 다니지 않는 최소 두 명에게, 오늘 안 나왔다고 교회 안 다닌 게 아니에요. 평소에 교회 다니지 않는 최소 두 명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고 전달하고 전사님한테 이야기를 하시면 또 미션 수행한 걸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 순서는요, 오늘 부활주일 기쁜 날이죠? 공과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어, 너무 좋죠. 근데 공과 안 할 거예요. 대신 더 좋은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부활주일 기쁜 날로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게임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부활주일이 어떤 날이었지? 라고 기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주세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부활주일 잘 기억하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고요. 우리 친구들은 다음 주에 온라인 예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때까지 안녕.